안녕하세요. 집바꾸리 티비입니다. 오늘은 정돈된 집을 보여드릴게요. 전에 살던 분들이 집에 관심이 별로 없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집 상태가 좀 안 좋았는데 다행히 도배와 장판을 새로 해서 새로운 집이 되었어요. 벽지도 제가 고를 수 있어서 전체적으로 맞출 수가 있었고요. 저는 집 계약 조건으로 장판을 깔아달라고 했어요. 그 얘기 듣고 부동산 사장님이 제품까지 찍는 사람 처음 봤대요. 아무튼 깔아달라고 하길 잘한 것 같아요. 일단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. 환해요. 집이 환해요. 집의 톤이 전체적으로 밝아져서 정말 새 집 같아요. 기본이 화이트다 보니 모든 가구와 잘 어울려요. 특히 원목 가구들이 엄청 이뻐 보여요. 또 뭔가를 떨어뜨려도 부담이 없어요. 패이거나 기스가 안 나거든요. 그전 집은 자연 마루라 고급스럽긴 한데 뭐만 놓치면 움푹 패이니까 제 마음도 패여버리고 강화마루나 강마루처럼 딱딱한 느낌도 덜해요. 또 다른 건 청소가 편한 것 같아요. 음, 여기 와서 청소기 거의 안 돌렸어요. 그냥 물걸레 청소포로 왔다 갔다 해도 너무 잘 돼요. 마루일 때는 자동 걸레질을 하고 손걸레질 하면 그래도 걸레가 더러웠거든요. 물론 저는 못 본 척하지만. 그런데 장판이 마루보다 오염이 덜 타나 봐요. 청소포 밀고 손걸레 밀어보면 괜찮아요. 그래서 청소 부담이 확 줄었어요. 큰 청소기는 아예 넣어놨어요. 큰일 날 때만 쓰려고요. 음, 또 이건 저처럼 애견인들한테 좋아요. 바닥이 미끄럽지 않고 약간의 마찰감이 좀 있거든요. 이 소리 들리세요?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 강아지들이 미끄러운 마루 생활하고 관절염이 많이 온대요. 확실히 미끄럽지는 않아요. 이제 단점 말해볼게요. 초예민 깔끔쟁이들은 패스해야 될 것 같아요. 머리카락이 잘 보여요. 저야 보고도 못 본 척하는 능력이 워낙 탁월해서 괜찮지만 초예민하신 분들은 좀 힘들어 하실 수도 있어요. 또 단점이 장판이다 보니 눌림이 있어요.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복구가 되더라고요. 아주 오래 있는 붙박이 가구는 자국이 남겠지만 위치가 수시로 바뀌는 가구들은 괜찮아요.
그래서 이 장판은 너무 오래 살아 마루가 엉망일 때, 음, 돈을 너무 많이 들여서 공사하기에는 좀 곤란하고 그럴 때 가성비로 하기에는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새 집에 인테리어 멋지게 해놓고 이걸 까는 거 그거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처럼 전셋집이나 또는 오래된 집 리모델링 할 때는, 음, 저는 추천해요. 저도 이번에 처음 이 장판을 써보면서 만족도가, 아, 높아요. 집에 오시는 분들도 다들 새롭고 괜찮다 하셔서 저는, 음, 추천드립니다.